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에어로드롬 파이낸스 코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이 에어로드롬 급등 정보 관련해서 내용 준비해봤고요. 여러분들 높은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중요한 내용 가져왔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이 에어로드롬 파이낸스 상장 이후에 이렇게 뚝 떨어져 졌지만 이렇게 반등에 성공을 해줬고요. 현재는 이렇게 지지부진하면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지금 이렇게 고점을 내려주고 이렇게 하락 채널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하락이 나오지 않을까 우려하셔서 빠져나와야 되는 분들 많이 고민되실 텐데요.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되면 도움되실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에어로드롬 파이낸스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결론부터 말씀을 좀 드리자면 한번 하락을 주고 난 뒤에 반등이 나와줄 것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에어로드롬 파이낸스 차트도 보고 여러가지 조사를 좀 해본 결과 현재 이 세력들의 개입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지금의 코인판을 결국 주도하는 건 이 세력들이기 때문에 이 세력들 정보를 여러가지 방면으로 조사를 좀 해봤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세력들에 의해서 한 차례 큰 펌핑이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이 추후에 나와줄 이 저점에서 잘 잡아주게 된다면 최소 5배에서 10배 이상까지도 수익이 나와줄 수 있는 규모가 꽤나 큰 펌핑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큰 펌핑이 나와주기 위해서는 이 세력들의 의도된 하락이 한 차례 나와주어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매수를 하시거나 홀드하시는 걸 추천드리지는 않고요. 이 해당 급등 정보에 대해서 제가 이 자료에 정리를 해뒀습니다. 이 에어로드롬 파이낸스 어디까지 떨어졌다가 펌핑을 줄 것인지, 어디까지 줄 것인지 이런 내용들 전부 디테일하게 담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매도하고 어디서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 아니면 아직 매수를 안 하신 분들은 저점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요. 매수 매도 이런 내용들 전부 디테일하게 적혀 있으니까 이 자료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해당 자료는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에어로 세 글자만 보내주시게 되면 100% 무료로 빠르게 자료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나중에 급등 다 나오고 나서 뒤늦게 보내지 마시고 지금 빠르게 보내주시고요. 자료 꼭 받아서 여러분들 대응 열심히 해서 높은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에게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굉장히 큰 펌핑이 기대되는 종목이 하나 있는데요. 이 100%, 200% 정도가 아니라 정말 1000% 이상 이렇게 크게 상승해 줄 것으로 보여주는 종목이 있어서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자, 먼저 이 화면은 실시간으로 고래들의 이 포지션을 추적하는 사이트인데요. 제가 어떤 특정 지갑을 발견을 좀 했고 이 고래가 알트코인의 가격을 만들어가는 경우가 몇 번 있어서 계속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수익금만 2,400만 달러로 한화로는 350억 이상일 정도로 자금이 아주 큰 세력들이고요. 이런 지갑이 몇 개가 더 있는데 지금 알트코인을 상승시키기에는 충분한 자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얼마 전에 큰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에서도 이 해당 지갑의 개입이 있었는데요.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순코인입니다. 이 순코인 이 상장 이후에 이렇게 의도적으로 80% 이상을 하락을 했었지만 그 이후로 800%라는 정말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게 되면서 이때 당시에 크게 수익 보신 분들 정말 많았을 텐데요. 이 순코인에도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해당 고래들의 개입이 있었고요. 이번에 다른 종목에서 이 고래들의 포지션, 매수 포지션이 발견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 들고 왔습니다. 자, 그래서 그 해당 코인 차트고요. 이렇게 지금까지 쭉 97% 정말 큰 폭으로 하락을 했죠. 이렇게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하락을 하는 경우들도 보여지고 있는데 이렇게 지금은 바닥을 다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바닥을 다지고 있는 중에 세력들이 조용히 조금씩 매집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을 했고요. 여기서 펌핑을 의도적으로 올려주게 됐을 때 이 상장 시점까지만 가주더라도 5100%가 상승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순코인 같은 경우에 상장 시점보다 훨씬 더 크게 펌핑을 줬지만 이렇게 큰 펌핑을 주는 것이 아니라 상장 시점까지만 가더라도 이렇게 5000%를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가 아니라 반토막이 나도 2500%, 반토막이 나도 1000%가 상승해주는 미친 상승률을 보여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순코인과 이코인은 두 가지의 공통점이 있고요. 첫 번째는 이 고래, 똑같은 고래가 매수 포지션을 들고 있다. 그리고 두 번째, 둘 다 솔라나 생태계 알트코인이라는 겁니다. 자, 현재 이 솔라나는 ETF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ETF와 곁들여서 이렇게 같이 추가적으로 상승을 해줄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이 두 가지 근거로 저는 이 코인이 정말 큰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 해당 종목 급등 코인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번호로 급등 문자 두 글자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 해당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그리고 언제 매수하는 게 괜찮을지 얼마나 오를지 이런 것들 실시간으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제 개인 번호로 빠르게 급등 두 글자만 보내주시게 되면 해당 앞서 말씀드렸던 정보와 함께 보내드리니까 문자 빠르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도 괜찮은 정보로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